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noconews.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구덕운동장 재개발 사업을 둘러싸고 주민 반발이 거세지자 부산시가 결국 시민 여론을 수렴하겠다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주민들은 이미 부산시에 대한 신뢰가 없다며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부산시는 오늘 구덕운동장 재개발 사업과 관련해 시민 여론 수렴 과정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파트 건립에 대한 반대 의견이 있는 만큼 사업에 대한 시민 의견을 직접 듣고 반영해 사업 추진 여부를 최종 판단한다는 방침입니다. 부산시가 한 발 물러선 태도를 보였지만 주민들은 사실상 말장난에 불과하다며 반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덕운동장 아파트 건립 반대 주민협의회는 아파트 건립 자체를 반대하는 만큼 지금 사업에 대한 의견 수렴은 무의미하다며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또 지난 공청회 과정에서 부산시는 이미 신뢰를 잃었다며 투명한 의견 수렴을 기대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대주민협의회 임병률 회장입니다.
그래서 대화를 할 것 같으면 사업을 취소를 하고 원점에서 논의를 해야지. 장난하는 거잖아요. 신뢰성을 잃어버린 게 부산시.
부산 지역 정당과 시민단체 70여 개도 오늘 오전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구덕운동장 개발 사업 철회를 촉구하는 등 지역사회의 반대 목소리도 이어집니다. 한편 부산시가 추진 중인 구덕운동장 복합재개발 사업은 71,500제곱미터 부지에 축구 전용구장과 문화체육시설, 업무시설을 짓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시가 사업비 마련을 위해 수백 세대 아파트 건립 계획을 사업에 포함시키면서 인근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정혜린입니다.
국토부가 가덕신공항 부지 조성공사 3차 입찰 조건을 일부 완화했지만 또 유찰했습니다. 부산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국내 건설시장 형편상 대형 토목 분야 공사 입찰이 사실상 어렵다는 방증이라며 절차에 얽매이지 말고 조기 개항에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덕신공항 부지조성 공사에 참여할 건설업체를 찾는 3차 입찰도 결국 소득 없이 끝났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입찰에서 시공능력평가 상위 10위 내 기업 가운데 3곳까지 한 협의체에 참여할 수 있도록 조건을 완화했지만 현대건설 컨소시엄만 응찰했습니다. 국토부는 이 사업이 10조 원이 넘는 초대형 공사인데다 난도도 있어 경쟁 입찰 원칙이 유지돼야 한다며 곧 4차 입찰을 낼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대 컨소시엄에 포함된 대우건설이 도로공사 직원들에게 향응 등을 제공한 사실이 적발돼 지난달 부정당 업자로 지정된 것도 변수입니다. 대우건설은 오는 10월까지 국가와 공공기관 발주 사업계약을 하지 못합니다.
사실상 대규모 활주로 매립, 토목 공사를 경쟁 입찰로 진행할 만한 국내 건설시장 형편이 여의치 않은데 국토부의 경쟁 입찰 고수 원칙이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부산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오늘 부산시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토부의 현실적인 여건을 반영해 수의계약으로 사업을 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국토부가 유찰이 뻔한 형식적인 입찰을 계속 진행하는 것은 가덕신공항 건설 추진의 명분 자체를 흔드는 것이라며 시민들의 거센 반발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부산 시민단체 협의회 조정희 상임대표입니다.
자꾸만 지연하고 늦추며 각계에서 목소리가 나옵니다. 짓지 말라고. 너무 어렵다. 너무 돈이 많이 든다. 옆에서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위협을 느끼고 수기계약 해서라도 빨리 이게 지금 공항에 들어가줘야 돼요.
시민사회단체는 가덕신공항 건설과 관련해 부울경 지역 국회의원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며 앞으로 국토부와 국회 등을 항의 방문하는 등 가덕신공항 건설에 속도가 나도록 전방위 압박에 나설 방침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의 한 유명 어학원에서 만취 상태로 5살 여아를 성추행한 혐의로 기소된 미국인 무자격 강사 A씨에게 검찰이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오늘 부산지법 형사 7부 심리로 열린 A씨에 대한 결심 공판에서 스스로 방어할 수 없는 피해 아동을 장시간 추행하고 죄질이 극히 불량하다며 징역 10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A씨는 지난 5월 소주 7병을 마신 채 동래구의 한 대형 어학원에서 영어 수업을 하다가 5살 원생을 여러 차례 강제로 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음주 사고를 낸 뒤 가게에서 흉기로 업주를 위협한 부산시 간부 공무원이 2심에서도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산지법 형사항소 4의 2부는 도로교통법 위반과 특수협박 등 혐의로 기소된 50대 A씨에게 1심과 동일한 벌금 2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8월 12일 저녁 7시쯤 사상구의 한 도로에서 만취 상태로 차를 몰고 주차된 차량 석 대를 들이받은 뒤 인근 가게에 들어가 휴대전화를 빌려달라고 요구하며 흉기로 업주를 위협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부산시 금고 선정이 과열 양상을 띠는 것에 대해 지방은행 노동조합협의회가 국책, 시중은행의 참여를 경계하고 나선 가운데 한국노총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는 오늘 성명을 내고 시금고가 시중은행으로 넘어가면 부산의 자금은 수도권으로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다며 국책은행인 기업은행이 부산시금고 입찰에 참여한 것은 지역자금 유출을 국가가 부추기는 행태라고 꼬집었습니다. 한국노총은 지역자금을 위협하는 현 상황이 현실화하면 지역경제가 뿌리부터 흔들릴 수밖에 없다며 국책은행은 부산시 금고 유치 의사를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에 따르면 부산 지역의 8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105.2로 지난달보다 1.9포인트 떨어졌습니다. 현재 생활 형편은 91, 가계 수입 전망도 98로 전달보다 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이 지수는 장기 평균치를 기준값 100으로 두고 이보다 크면 낙관적임을, 이보다 작으면 비관적임을 나타냅니다. 부산상공회의소는 오늘 부산상의회의실에서 맑은 물 태스크포스, 즉 TF를 꾸리고 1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태풍 종다리의 영향권에서 벗어나 있는 부산은 현재 강풍 예비특보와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오늘 내리던 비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내일까지 30에서 최대 80mm가 더 내린 뒤 오후부터 잦아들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7도로 밤새 열대야 현상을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도 32도까지 올라 후텁지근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29.8도입니다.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김상길, 기자 김혜경, 아나운서 김창현이었습니다.